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입문자 레플리카 중에서 가장 인기가 핫한 것 같아요. 이기통 중에서는 이 바이크의 이름은 혼다에서 출시한 씨비알 오백 알 모델입니다. 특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순정 상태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깔끔한 바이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오히려 더 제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 블랙 같은 경우에 매트 블랙이에요. 무광 블랙이기 때문에 실물로 보셨을 때 그 디자인 자체만 보셔도 이 포스가 조금 더 압도가 되는 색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검정 좋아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셔서 이 씨비알 같은 경우도 인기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또 엘이디 등하류가 전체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할로겐보다는 야간 시인성까지 확실히 좋은 바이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바이크는 이천이십일 년식이고 당연히 무사고 무슬립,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습니다. 구천 킬로미터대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고 판매하는 금액은 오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는 일 인 소유 바이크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여러 번 바뀐 바이크보다 조금 더 메리트가 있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 대차도 가능하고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매입 가능한 기종 문의는 따로 문의를 주시면 빠르게 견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씨비알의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 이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이크가 입고가 되면 항상 시운전을 해보고 점검을 마친 다음에 수리할 곳은 정비를 완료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저희가 시세를 항상 파악을 해서 시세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안전배송제라고 하는데 계약금 삼십만 원만 보내주시면 전국 어디든 바이크를 먼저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바이크는 검수를 하신 다음에 잔금은 입금을 해주시면 되는 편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일단 탁송비는 별도니까 이 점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제원은 화면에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씨비알 오백 같은 경우에는 full 엘이디 등화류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야간 시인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채널 에이비에스가 들어가 있고 검정색이지만 색상 조합을 잘 해놨기 때문에 어, 이 순정만으로도 좀 깔끔하면서 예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엔진 케이스가 금장이고 번호판 플레이트가 가운데 보시면 보통은 플라스틱으로 가는데 알루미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 포인트라서 순정으로 타셔도 상당히 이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관만 봤을 때는 육오공 알하고 큰 차이점이 없죠. 그래서 육오공 이제 사기통이고 파워가 더 좋기 때문에 입문자분들이 이 오백 알을 타시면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폰 거치대 되어 있고 메인키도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컨디션 이렇게 보셔도 외관 이렇게 보시면 거의 신차 같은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차주분이 이제 한 명이셨고 관리를 쭉 꾸준히 잘 하셨기 때문에 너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식이지만 느낌은 이십삼 년식 같은 느낌이에요. 깔끔해서. 네, 그리고 이제 정비 내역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엔진오일 교체 완료했고 브레이크는 뒤쪽 패드는 교체 완료했습니다. 주행거리가 아직 구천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아서 특별히 아직 건들 게 없는 바이크입니다. 그래서 구매하셔도 조금만 더 타시다가 엔진오일은 교체하시면 되고 특별히 신경 쓸 곳은 아직은 없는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고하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마친 상태입니다. 당연히 무사고 무슬립, 꿍도 없어서 바이크에 하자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자 체크는 패스하고 사용감만 조금씩 있기 때문에 그냥 어느 정도 사용감은 있다 생각을 하시고 구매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바이크에 데미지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영상 한번 가까이서 여러분들도 보세요. 너무 깨끗해서 하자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시동을 켜서 배기음을 들어보겠습니다. 자, 주행거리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주행거리는 구천십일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일발시동 당연히 걸리고 엔진에서도 지금 들어보시면 잡소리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씨비알의 영상을 보셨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보셔도 저는 또 이 실물을 보고 있잖아요. 막상 이렇게 보면 검정이라 확실히 카리스마가 넘치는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오히려 머플러 튜닝하지 않아도 배기음 자체로 크고 좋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조용하고 깔끔한 바이크를 찾는 분들께는 정말 좋은 바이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저희가 자체적으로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리니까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 대차도 가능하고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매입 가능한 기종 문의는 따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잇슈 김 대표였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